저는 평소에 건강관리를 위해서 그 도라지 배즙 먹어요. 도라지랑 배 둘 다 도라지 배즙 마시고
다음에도 도라지 배즙을 많이 상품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다른 걸로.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교양대학 중국어 원어민 교수 옌슈아이라고 합니다. 인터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강의평을 제가 읽어드릴 건데, 제 강의평을 일단 먼저 들으시고 나서 편하게 교수님의 의견이나 감정이나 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학생이 이런 말을 해지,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건글에서 가장 귀여운 교수님이신 듯 완전 기초부터 자세하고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정말 좋았습니다. 근데 아침 수업은 하지 마세요 라고 댓글을 남겨, 아, 평을 남겨주셨어요.
네. 어, 다른 강의 평가 봤을 때도 비슷한 표현이 좀 나왔었어요. 음, 귀여워요라는 표현 좀 많이 봤었는데 먼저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나이가 많아서 귀여워요라는 표현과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쁜 사람은 예쁜 것만 보이고 멋있는 사람은 멋있는 거 보이고 귀여운 사람은 귀여운 거 보이고 이렇게 평가를 해주는 학생 반드시 귀여운 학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다음 강의평은 열정이 넘치는 교수님이라고 느꼈음. 수업은 재밌고 쉽고 다만 짝지어서 랜덤씩 발음 연습을 하는 건 내가 못하는 게 창피해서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도 강의 건글에서 최고의 수업이라고 장담해 봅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이제 열정, 열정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까지 열정적으로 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면 스스로 또 반성하게 돼요. 옛날만큼 열정적으로 하고 있나? <laughs> 라는 생각도 들고 어, 학생들도 되게 열정적으로 따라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다음은 개인적으로 일 학기에 들은 수업 중 가장 재미있고 종강해서 아쉬운 과목이에요. 강의평 그대로 중국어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셔서 큰 부담 없이 수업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짝꿍이랑 연습하기도 했는데 새로운 경험이라 굉장히 재밌었어요. 교수님도 너무 재밌으시고 가끔 던지는 농담 덕에 강의 들으면서 많이 웃었어요. 매 수업마다 여-, 열정을 쏟는 게 느껴졌습니다. 대면으로 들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아쉬움이 남-, 남아요. 라고 이건 이십일 학기 때, 아, 이십일 학년도에 남겨준 강의평이에요.
음, 네. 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가 <laughs> 코멘트를 해야지. <laughs> 내용이 좀 많아서 어떤 부분, 잠시만요.
어, 그러면 하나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네.
대면 수업이랑 비대면 수업 중에 교수님이 생각하셨을 때는 어떤 쪽이 더 나은 것 같은지 수업하시기.
네네네. 대면 수업이랑 비대면 수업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 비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어, 학교에 오지 않아도 집에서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근데 단점은 아무래도 대면 수업 아니기 때문에 집중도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얼굴 보면서 수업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할 때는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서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학생이 아쉽다고 했는데 저도 아쉽죠. 근데 다시 대면 수업을 하게 되는데 학교에서 인사해 주는 학생이 있어요.
음.
아, 교수님 저 그 비대면 수업 했을 때 듣는 학생 누구누구지? 이렇게 인사 받았을 때 되게 반가웠어요. 그냥 그때 얼굴 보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학교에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가웠어요.
다음 중국어 심화 강의편입니다. 어, 교수님 너무 귀여우시고 좋아요. 중국어 잘하는 편이 아니라 걱정했는데 난이도도 그렇게 어려운 수준은 아니라 기초 수업 들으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교수님이 수업 때 미니게임 형식으로도 게임을 진행하셔서 재밌어요. 대신 중국어 유학을 갔다 오신 분이나 자격증 준비하시던 분들이 많이 수강해서 점수 관련해서는 조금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말 좋은 교수님, 재밌는 수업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어, 뭐 수업 재미있다 또 비슷한 표현이 있었는데 이 학생 제일 궁금한 거 아마 많은 학생들 다 궁금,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국어 유학 다녀오신 분들이나 자격증 준비하신 분들 만나서 수강해서 점수 관련 좀 밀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이거도 저도 솔직히 이거 고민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국어 심화 수업 다 학교 규정에 따르면은 다 신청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이게 우리 바꿀 수 없는 부분이라면은 그래도 좀 더 열심히 따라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꿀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해서 열심히 중국어 노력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다음 미디어 중국어 강의편입니다. 중국어는 모두 이앤슈아이 교수님 커리 타고 있음. 너무 귀여우시고 학생들 한 명씩 얼굴 익히려고 노력하심. 중국어 고등학교 때도 배워서 또 똑같은 거 하면 어쩌나 살짝 걱정했었는데 그때 본 영화나 노래 이런 거 하나도 다시 안 하고 요즘 중국에서 뜨고 있는 미디어들 활용해서 수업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유익했음. 하지만 기말은 정말 시험 범위에 있는 모든 한자와 한어 병음 뜻을 다 외워야 술술 풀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 정말 어려웠음. 그래도 다른 중국어 수업도 이앤슈아이 교수님 거 들을 거임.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어, 학생 한 명 한 명 얼굴 익히려고 노력하심. 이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학생이 있고 부담스럽게 <laughs> 생각하는 학생도 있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중국어 고등학교 때도 배워서 또 똑같은 거 하면 어쩌나 살짝 걱정했는데 그때 본 영화나 노래 이런 거 하나도 다시 안 하고. 어, 이거 학생마다 좀 달라요. 그 제가 보여주는 영화 보는 학, 이미 본 학생이 있고 안 본 학생이 있어요.
음.
이 학생 아예 못 본 학생이었구나. 그리고 맞아요. 이거 될 수 있으면 중국의 최신의 영화나 최신의 문화 그런 거 보여주려고 했어요. 중국에서 뜨고 있는 미디어 활용해서. 음, 기말고사. <laughs> 기말고사 정말 시험 범위에 있는 모든 한자, 한어 병음, 뜻을 외워야 술술 풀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 정말 어려웠음. 난이도. 이거 어, 난이도 서로 중국어 기준 기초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학생마다 수준이 달라요. 어렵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고 또 쉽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어요. 근데 중국어 공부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는 한자, 발음, 의미를 알아야 해요. 맞아요. 네.
이제 질문, 네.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네.
그 중국어 기초 수업 하실 때 되게 발음에 되게 신경 쓰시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발음하는 거에 대해서?
발음하는 거에 대해서 신경 쓰는 이유. 어, 외국어 공부할 때 정확한 발음 구사하는 게 중요하죠. 네.
음,
발음 조금씩 피드백 주는 거.
아,
이 학생 피드백 듣고 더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음.
다음 강의평 말씀해 드릴게요. 어, 나 사 학년 학교 다니면서 가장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있었던 강의, 그저 빛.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가장 편하게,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강의. 그죠? 이 학생 가장 편하게. 그러니까 이게 어렵게 생각하는 학생이고 또 편하게 들을 수 있었던 강의 있고, 이 학기마다 수업 방식이 좀 달라요.
음,
비대면 수업 진행했을 때 한 번에 모든 녹화 강의로 진행했어요. 미디어 수업 같은 경우 이렇게 영상 보면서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녹화 강의도 녹화 강의 방법으로 사용했어요. 녹화 강의 들었을 때 그 평가를 해주신 거 아닐까요? 마음 편하게 녹화 강의.
네, 이십일 학년도 거로 가지고 왔었어요.
어, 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대면 수업이니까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게 공부하는 거는, 그쵸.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 세 가지를 교수님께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건강관리를 위해서 그 도라지 배즙 먹어요. 평소 먹는 거 아시다시피 도라지랑 배 둘 다 목에 굉장히 좋아요. 수업 시간에 중국어 발음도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학생들 목이 아플 수도 있어요. 도라지 배즙 마시고 목 관리도 잘하고 중국어 더 열심히 발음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도라지 배즙을 많이 상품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다른 걸로.
아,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음, 아, 영화를 선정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기준은 어, 실용성입니다. 실제로 중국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표현 위주로 공부하고 있어요. 역사 드라마, 역사 영화를 보면 거기 나와 있는 표현 지금 중국 일상생활에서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현대 영화를 위주로 선정하고 있어요. 두 번째 기준은 흥미도입니다. 영화를 보면서 재미있게 중국어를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학기와 같은 경우 한국에서 많이 알려진 영화 한 편, 나의 소녀시대, 그리고 한국에서 그렇게까지 알려지지 않는 영화 한 편 골랐어요. 그러면 수업 앞부분에서는 친숙한 영화를 보면서 좀 수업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또 수업에 적응한 다음에 이제 다른 영화 한 편도 준비했어요. 이미 본 영화 다시 보면 흥미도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는 영화도 한 편 골랐어요.
음, 그래도 매번 공들여서 수업을 준비했는데 좋은 평가를 많이 읽어주셔서 보람을 느끼고 마음이 되게 뿌듯해요. 제가 나중에 힘들 때, 텐션이 낮았을 때, 무기력이 찾아왔을 때 오늘 학생들 강의 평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긍정적인 에너지로 충전되고 다시 그 긍정적인 에너지로 강의하고 학생들한테 좀 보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러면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추가로 하나 하, 해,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아, 네네.
그냥 여기 그 강의 평가 봤을 때 외국어 불안 부분 있어요.
네.
아, 저는 중국어 성조 발음 못하는 사람이라 특히 난감했던 경험이 있어요.
음,
다만 짝지어서 발음하는 건 내가 못하는 거 창피해서 좀 힘들었어요. 이런 학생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사실 뭐 좀 준비했어요. 그 건의사항 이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이 외국어 공부에 외국어 공부의 첫 단추는 실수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 중국어 공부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틀려도 괜찮아요. 자전거 배웠을 때 넘어지고 수영 배웠을 때 실수로 수영장 물 마시기도 해요. 중국어 학습 과정에서 중국어 발음 실수해도 괜찮아요. 우리 모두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실수에 대한 용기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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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